I quit my job. Was it a good decision? What did I do? Fuck. 제가 다니던 회사는 저의 첫 번째 직장이었어요. 그래서 저에게는 의미도 굉장히 컸고 회사 생활도 굉장히 잘하고 싶었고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싶었어요. 프로젝트의 완성도를 올리기 위해서 야근도 마다하지 않았고
Hi, today we're gonna guide you through. Today we're gonna walk. Hi, I'm Sungwei An, junior designer here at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다 보니까 이게 컴플렉스가 되지 않도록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열심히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승진이 되겠지.
지금은 1시 16분.
월급도 인상을 해주겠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더 열심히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열심히 일했던 것만큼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뿌듯하기도 했는데 힘들었던 적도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이 작년에 발생했어요. 사람들이 해고당하는 걸 직접 눈으로 보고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는 게 두려워졌어요. 근데 마음에는 항상 뭔가 부족한 느낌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주말이나 아니면 일이 끝나고 남는 시간에 프리랜서로 일을 하면서 그 부족함을 채우려고 진짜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의 워라밸이 굉장히 더 망가졌었고 정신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많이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딜레마를 어떻게든 이겨내기 위해서 다른 디자이너분들과 연락을 해가지고 그분들의 하루는 어떤지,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회사의 creative process는 어떤지 물어보기 시작하면서 내가 정말 좋아했던 회사는 좋은 회사가 아니구나 라는 걸 점차 느끼게 되었고 다른 회사에 대해서 관심을 더 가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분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일했던 분야와는 전혀 다른 UI, UX에 대해 굉장히 매력을 느끼게 되었고 좀 더 공부를 많이 해서 진짜 좋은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야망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 매니저한테 회사를 그만두겠다고 하는 날입니다. 어떻게 회사를 그만둘지 생각하고 있어요. 막 시뮬레이션도 해보고 막 "Hi, how are you?" 이렇게 시작하겠죠. I recently discovered that I am really into UX UI based product design, and I really want to learn more about that. And I wanted to let you know that I'm putting in my 2 weeks, and I really appreciate all the support that you did for us. 아이씨, 망했다. 아마도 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Hi, how are you?
Okay, how are you?
I'm doing okay. I just want to let you know that I want to put my 2 weeks in. <laughs>
매니저분과 이야기를 한 다음에 HR 디렉터 분에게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디자인 팀에게 오늘 이제 그만둔다고 말하는 날인데요. 첫 번째로 생겼던 저의 디자인 팀이기도 했고 첫 번째 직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들 너무 nice하고 항상 supportive 해가지고 진짜 이런 사람을 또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좋은 팀이었는데 그 팀 앞에서 말한다는 게 조금 떨리기도 하고 잘 갔으면 좋겠네요. So I'm just gonna check in after this meeting.
Okay.
And I have some announcement to share. I actually put in my 2 weeks last Thursday. <laughs> So 11th's gonna be my last day, but I wanna like just say thank you for everyone because my journey at Swift was really incredible. I think without the design team, I wouldn't be able to push forward and
이렇게 팀에게 회사를 그만둔다고 말한 후에는 2주 동안 인수인계 작업을 했고요. 제가 일했던 모든 파일들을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고 제 하드드라이브에 옮기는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과 video chat을 하면서 이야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interaction을 한 다음에 대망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exit interview를 하고 그리고 너무너무 고맙게도 디자인 팀 분들이 집 앞에 오셔가지고 선물도 주시고 카드도 주셔가지고 되게 행복하게 마지막 날을 마무리했어요.
Once again, thank you so much for having me today. I am super glad to share my work with all of you. Okay, let's get started. The first project that I want to show you is called Lola. Lola is cannabis dispensary located in Portland, Oregon. For those who are interested in cannabis and didn't know where to start, Lola's here for you. That was weird.